안녕하세요, 카즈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사쿠라입니다. 여러분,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
이게 뭐야?
누구게요? 보고 싶었어요.
카즈하입니다.
보고 싶었어요.
꾸라 아니고 꾸라. <laughs> 여러분, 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아,
아, 뭐야, 다 알잖아, 나인 거.
언니 너무 친했어.
야, 너는 처음에 웃는 것부터.
채원이는
채원니, 채원니, 맞아. 다 맞췄다. 채원, 윤진, 은채. 아, 또 어떻게 알았대?
채원아 그냥 나와.
안녕하세요, 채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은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윤진입니다.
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이모티콘만 반응이.
<laughs> 이모티콘만 봐도?